What's up, BeaverRocks? 네, 비버락스 현장에 제가 드디어 왔고요. 공식 인사말이 What's up, Beaverrocks라고 합니다. 비버락스 아니고요, 비버락스입니다.
어둠의 게임기자 줄여서 어겜기.
비버락스 다녀왔습니다. 물론 그 안에 Out of Index도요. 비버락스 갔는데 가자마자 줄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왜 이렇게 줄이 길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산나비 줄이었고요. AGF는 니케, 비버락스는 산나비 줄이 정말 길었네요. 입장하자마자 바로 이런 가이드 및 quest book을 받았습니다. 올해 전시 테마랑 B토큰을 받을 수 있는 quest들이 그 안에 있었죠. 자, B토큰이 뭐냐? Quest book 안에 있는 미션을 완료하면 얻는 코인인데요. 이 코인을 1개, 4개, 8개, 12개 이렇게 각각 모아가지고 가차를 할 수 있는 이벤트였어요. 저의 가차 결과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비버락스의 전시 테마는 빛의 삼원색 RGB였어요. 어려운 게임은 빨간맛 R, 보통 난이도는 초록색 G, 그리고 쉬운 게임은 파란색 B, 이렇게 난이도별로 부스를 나눴죠. 그래서 RGB로 나눠진 인디게임 존과 그 옆에 실험 게임을 전시하는 Out of Index, 네이버 웹툰 IP를 활용한 네이버 웹툰 존, 마지막으로 가차를 돌리는 reward 존, 이렇게 크게 4개로 나눌 수 있었는데요. 하나 더 추가하자면 플리더스의 FGT 존이 있었죠. 일단 인디게임 존에서는 이번에도 여러 개발자님들을 만나서 부스 시연을 해봤습니다. 지난 8월 BIC 때부터 편집이 밀려 있어서 최대한 인터뷰는 자제했지만 그럼에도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던 게임이 많아서 이렇게 인터뷰를 많이 했습니다. 특별히 제가 이번에 영상 취재한 게임은요, 트라이펄 게임즈의 베다, 오폴리온 스튜디오의 AscendingInferno, 아스테로이드 제이의 섀도우제로, 트윈 채리엇의 XX물류센터, 팀 PBBS의 풍비박산 했습니다. 각각 차례차례 리뷰해보자면 일단 트라이펄 게임즈의 베다는 7월 강남 게임 아이콘 행사에서 컨퍼런스 연사하실 때부터 알아봤던 게임인데 soul-like의 입문작을 타겟으로 한 positioning이 확실한 엣지가 있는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soul-like가 난이도가 되게 어려운데 그거를 입문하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고요. 물론 트라이펄 게임즈는 그 바로 옆에 레벨업 못하는 플레이어 IP 기반으로 만든 콘솔 게임이 있었는데요. 와, 그것도 콘솔적 재미와 어떻게 브랜드 IP를 유지하면서 몰입감 있게 게임할지 연구를 되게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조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폴리온 스튜디오의 어센딩 인페르노는 쉽게 말하면 그 항아리 게임 같은 건데 축구공으로 하는 게임이에요. 여기는 호주에서 온 팀이에요. 비즈니스 담당자인 베키님과 인터뷰하면서 이렇게 게임했고요. 중간중간에 항아리 게임 특유의 그 오케이, let's go. 와, 잠깐만! <laughs> 참지 못하는 순간이 있어서 베키님을 찌릿찌릿 쳐다봤죠. 아니, 호주에서부터 이렇게 어떻게 멀리 오셨냐고 여쭤보니까 So what makes you guys to come to Korea over the sea from the Australia?
We were showcasing at Bit Summit in Japan, and we met somebody from Smilegate from Korea.
Yeah? 오.
They invited us over to participate in BeaverRocks, helped us translate the game into Korean.
Wow.
We'll be releasing the game on Stove in Korean very soon.
그래서 스마일게이트 측이 와, 해외 인디 scene에서도 열일하시는구나 싶었습니다. 뭔가 비주얼적으로 기기적으로 진짜 압도한 거는 네! 닌자 일섬으로 유명한 ASTEROID-J에서 이번에 완전 레트로한 브라운관 모니터로 같이 섀도우제로 준비하셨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옛날 그 브라운관 모니터의 그 레트로 감성을 진짜 잘 살리셨더라고요. 그러면서 gimmick적인 조작은 되게 현대적이고요. 와, 그래서 저는 그 감성이 진짜 이번 비버락스 1등이라고 감히 제 기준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옆에 있는 이 스크린과 둘의 관계에 대해서도 가볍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거 수공예로 만든 미니 PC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 흑백 TV로 이 게임을 보여주면서 그 옛날 느낌을 더 살리려고 했는데 제가 구매한 당근에서 구매한 TV가 화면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브라운관을 적출하고 그 안에 미니 LCD를 받고 미니 PC랑 연결을 해서 만들어낸 제 게임 machine입니다.
그리고 트윈 채리엇의 XX 물류센터는 사실 BIC 때부터 눈여겨봤었던 게임인데 오늘 이 비버락스 현장에서 해보겠습니다. 제 옆에는
<laughs> 아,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닌가요? 트윈채리엇 대표 강홍이라고 합니다.
강홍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laughs> BIC 때부터 되게 주목했던 게임 중에 하나고 코리아 인디게임 쇼케이스 때도 취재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안 됐던 게임이었어요.
<laughs>
포장 알바하는 이런 게임이었는데 스토리 분기랑 이런 것들을 되게 세밀하게 나눠 놓으셨더라고요. 11차에서 분기가 크게 한번 생기고 이런 것들이 누적돼서 엔딩에 영향을 미치는 구조네.
네, 맞습니다. 유저가 플레이하는 어떤 선택지라든지 받는 퀘스트 등에 따라서 저희가 16가지 엔딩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저가 적응할 수 있게 점점점 난이도 올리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 자유도와 엔딩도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 저는 엔딩 3 해금했습니다. 그리고 풍비박산. 와, 사실 이것도 제가 BIC 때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 동양 판타지적인 거랑 음식 만드는 cooking이랑 리듬 게임을 세 개를 짬뽕시킨 게임이에요. 그래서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직접 해보니까 얼쑤 지화자 뭐 약간 이런 리듬 게임의 그 경쾌함과 한국적인 게 딱 잘 버무려진? 오, 얼쑤가 너무 좋은데요? 얼쑤?
극락. 하하. 쾌감을 주네 확실히. 아, BIC 때 해볼걸. 진짜 재밌는 게임이었어요. 이것도 진짜 출시하면 꼭 해보고 싶은 응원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에 무대는 이렇게 스트리머분들이나 유명하신 분들 섭외해서 게임을 했는데, 제가 갔을 때는 짬타수아님이 수상한 편의점, 11다 스튜디오의 수상한 편의점 플레이 하셨고요. 그리고 김성애님이 팀 타파스의 마녀의 정원 플레이를 해보셨죠. 짬타수아님이 하셨던 그 수상한 편의점은 AI 출력을 활용한 API 응답값을 활용한 게임으로 올해 화제가 됐었고, DIC 때도 관련해서 AI 활용으로 컨퍼런스를 열었던 게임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인디게임 무대 옆에 플리더스 FGT존은 뭐였냐? 이 FGT가 focus group test라고 소규모로 집중해서 게임 테스트하는 걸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참가한 인디게임 작품들을 대상으로 플리더스 소규모 게임 평가단을 운영했죠. 플리더스 취재는 거의 세네 번째인데 이번에 최초로 게임 테스터님을 취재했어요. 제 옆에는 네임드 서포터즈 사차지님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게임은 뭐죠? 해태 가디언스를 플레이 중이었죠. 게임은 어떤가요? <laughs>
알파라 그런가 살짝 부족한 감이 없진 않은가 싶긴 한데 그래도 가능성 자체는 있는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리더스 네임드 서포터즈 네, 사차지님과 함께했습니다.
네임드.
안녕.
안녕.
네, 그래서 이렇게 인터뷰도 해보고요. 제가 너무너무너무 가보고 싶었던 OutOfIndex, 그리고 네이버 웹툰존이 있었는데, 사실 이 네이버 웹툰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막 디테일하게 취재는 하진 않았지만 지난 10월 말에 네이버 웹툰과 함께하는 비버잼이라고 스마일게이트 퓨처랩이랑 네이버 웹툰 IP랑 함께하는 게임 잼이 있었죠. 그래서 거기에서 우승한 분들도 이 전시에 포함되는 걸로 알고 있었고요. 마지막 리워드 존이죠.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퀘스트들을 해냈고요. 첫 퀘스트죠. NPC에게 인사하기 바로 해보겠습니다. What's up, BeaverRocks? <laughs> 네. BeaverRocks. 네, 스탬프도 네 받았고요. 그렇게 받은 토큰으로 리워드 존에서 저는 비버락스 키링 너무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이없게도 그 엄청난 확률을 뚫고 정말 희귀한 모코코 무슨 머시기 gem을 얻었습니다. 이번 비버락스의 유일한 문제점은 그거였어요. 비버락스 키링을 갖고 싶었던 저에게 어째서 모코코를 넘기셨는지. 근데 로아 팬분들은 그 모코코 인형 이런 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중간중간 개발자님들, 아는 개발자님들도 많이 인터뷰를 이렇게 했죠. 게임 창작자의 입장에서 비버락스, 게임 창작자에게 비버락스는 어떤 행사인가요? 근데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게
비버락스만큼 창작자를 잘 챙겨주는 행사가 또 없는 것 같습니다.
개발자에 대한 대우가 굉장히 좋은 행사입니다.
개발자에게 친절한 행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시회 하면서 창작자를 위해서 라운지를 만들어주는 데는 처음 봤습니다.
저는 이런 인디게임 개발자들을 행사의 주인공은 인디게임 개발자다라는 걸 좀 실천하는 행사가 아닌가.
인디 개발자분들한테 한 해를 마무리하는 행사하면서 정말 개발자 친화적이고 개발자가 주인공인 행사라고 호평이 일색이었어요. 스마일게이트 측에서 정말 좋은 취지로 이렇게 한국 게임 생태계에 인디와 다양적인 게임, 다양성도 성장할 수 있게 좋은 장을 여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매우 좋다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 간다. 넌 할 수 있어. 너 일하러 온 거야.
어둠의 게임기자 줄여서 어겜기.
너 일하러 온 거야. 너 할 수 있어. What's up, BeaverRocks? 네, 비버락스 현장에.